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 안에 분향단을 세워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론은 그 분향단 위에다가 향기로운 향을 피워야 하는데 매일 아침 그가 등을 손질할 때마다 향을 피워야 하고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도 향을 피워야 한다. 이것이 너희가 대대로 계속하여 주 앞에서 피워야 하는 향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분향단 되게 하셨음을 기억합니다. 부르짖는 우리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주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이 시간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조각목처럼 연약합니다. 정금 같은 주님의 성품과 능력으로 둘러싸 주시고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자원하여 기쁨으로 드리는 소합향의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나감향의 인내와 충성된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풍자향의 간절함과 갈망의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소금 언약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기도를 쉬지 않는 분향단 되어 열방과 민족을 위하여, 복음 통일과 교회를 위하여, 가정과 다음 세대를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쉬지 않고 중보하는 분향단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천사가 모든 성도의 기도에 향을 더해서 하나님 보좌 앞에 드려지는 기도의 향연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렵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